가락동 삼육오 지난 한 주간 주요 농산물 거래 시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품목입니다. 네, 배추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사천 원대 최저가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이십칠일부로 가격 오르면서 주 후반까지 가격 상승세 이어집니다. 십이월 일일 육천오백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흐름 보시죠. 십일월 이십오일 오천 원대 최저가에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주 중반에 가격 소폭 떨어지는데 계속해서 오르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십이월 일일 칠천 원대 최고가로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무 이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사천칠백오십 원대 최저가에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이후에 이십칠일부로 급격하게 가격 상승하면서 거의 두 배 오른 가격, 십일월 이십구일 팔천삼백 원대 최고가 기록합니다. 이후에는 가격 떨어지면서 십이월 일일 칠천사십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육천이백 원대 최저가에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이십칠일부로 가격 오르면서 만 원대 최고가 기록합니다. 이후에 소폭의 하락 상승 반복하게 되는데요. 십이월 일일 팔천삼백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감귤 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격 변동폭이 컸던 한 주였는데요. 가격 상승 하락 반복하게 되는데 십일월 이십팔일 만 삼천육백 원대 최저가 기록을 하고요. 이후에 가-, 다시 급격하게 오르면서 십일월 이십구일 이만 이천사백 원대 최고가 기록합니다. 이후에도 하락 상승 반복하면서 십이월 일일 이만 구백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최고가 흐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만 구천 원대 최저가 기록을 하고요. 이후에 상승 하락 반복하게 됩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삼만 오천 원대 최고가 기록을 한 이후에 하락 상승하면서 십이월 일일 이만 구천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설향딸기 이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삼만 팔천백 원대 최저가 기록하고요. 이후에는 주 중반 기점으로 가격 오름세 이어집니다. 십이월 일일 오만 사천오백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흐름 보시죠. 십일월 이십칠일 사만 천 원대 최저가 기록을 하고요. 이후에는 마찬가지로 주 후반까지 계속 가격 오름세 이어집니다. 십이월 일일 오만 팔천 원대 최고가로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부유단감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 중반에 가격 떨어지면서 십일월 이십팔일 사만 이천구백 원대 최저가 기록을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주 후반에는 계속 가격 상승하면서 십이월 일일 오만 칠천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주 중반에 가격 떨어지면서 십일월 이십팔일 오만 원대 최저가 기록을 하고요. 이후에는 가격 오릅니다. 십이월 일일 육만 사천 원대 최고가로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감자 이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삼만 이천이백 원대 최저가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이후에 계단식으로 가격 오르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삼만 구천육백 원대 최고가 기록한 이후에 소폭 꺾이면서 십이월 일일 삼만 구천사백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흐름 보시죠. 십일월 이십오일 삼만 구천 원대 최저가로 출발을 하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주 후반까지 가격 계속 오릅니다. 십일월 삼십일 사만 오천 원대 최고가 기록한 이후에 소폭 꺾이면서 십이월 일일 사만 사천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호박고구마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가격 떨어지면서 이만 팔천오백 원대 최저가 기록을 하는데요. 이후에 급격하게 오르면서 십일월 이십구일 삼만 이천구백 원대 최고가 기록을 합니다. 이후에 다시 가격 떨어지는데요. 십이월 일일 삼만 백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흐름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사만 삼천 원대 최고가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 주 중반에 가격 떨어지면서 십일월 이십팔일 삼만 육천오백 원대 최저가 기록하고요. 이후에는 다시 가격 오릅니다. 십이월 일일 삼만 팔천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양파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슷한 가격 흐름 이어지는 가운데 십일월 이십구일 천오십 원대 최저가 기록을 하고요. 이후에 주 후반에 가격 오르면서 십이월 일일 천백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최고가 흐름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천이백칠십 원대 최고가로 출발을 하게 되는데요. 십일월 이십칠일 가격 떨어지면서 천이백십 원대 최저가 기록을 합니다. 이후에 주 후반 점진적으로 가격 오르면서 십이월 일일 천이백오십 원대 거래 마쳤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요 농산물 주간 시황 확인해 봤는데요. 매일 서울 가락시장에서 거래되는 농산물의 반입량, 품목별 낙찰 가격, 시세 추이 등은 매일 새벽 두 시에 방송되는 낙찰 가락동 라이브 프로그램에서 보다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